자, 관계부사절 볼게요. 똑같이 앞에랑 배웠었던 거랑 비슷하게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묶이는 부분이 어디까지인지를 잘 잡으셔야 돼요. 시험에는 딱히 그렇게 크게 나오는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묶이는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잘 잡아보겠습니다. There will be 동사 표시하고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시간일까요? You are very busy. 너가 매우 바쁜 이러한 시간이 있대요. 또는 다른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다른 시간이 있냐면 it is quieter. 뭐 하는 거야? 좀 더 한산할, 조용한 시간이 있다고 하겠죠. 그래서 제발 be prepared 동사 표시하고 to부터 끝까지. 자, flexible 이 유연함을 유연하게 될 것을 준비해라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너가 바쁠 때도 있고 한산할 때도 있으니까 제발 거기에 이 바쁠 때랑 한산할 때랑 번갈아 가면서 잘 맞춰가지고 삶을 준비해둬라. 요렇게 보는 게 이 문장에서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 내용이 어떻게 보면 가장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내용일까 아닐 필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바쁠 때 시험 기간일 때 막 다가와가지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적 안 오르는 거 다들 알잖아. 평소에 그럴 때도 어떻게 내가 어떤 모드로 바뀌고 평소 공부할 때는 어떤 모드로 바뀌고 삶에 있어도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잘 기억을 하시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270번. 자, passive라고 하면 우리 수동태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수동이에요. 자, 수동적인 여가 활동, 즉 뭐야? 내가 직접적으로 행동을 하지 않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친절하게 뒤에서 설명을 해주겠죠. Such as부터 music까지. 자, watching TV, TV를 보는 것과 음악을 듣는 것 둘 다는 수동적이래. 봐봐. 내가 가만히 앉아 있는 TV가 나오잖아. 그럼 난 그걸 보고 있는 거야. 능동이야, 수동이야? 당하는 입장이겠지. 노래도 음악도 들리는 건데 누군가 불러서 틀어놓은 걸 내가 듣는 거야. 내가 틀었을지라도 스스로 움직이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니니까 수동적이라고 보면 돼. 이 수동적인 여가 활동은 is the time, 시간이라. 어떤 시간? when부터 괄호치고 사람들이 enjoy 동사 표시할게요. 활동을 즐기는 시간이라. 어떤 활동인지 또 that부터가 설명을 해주겠지. are relaxing 괄호치고요. that부터 또 끝까지 괄호치고 뭐 하는 거야? 이 that that이 두 개가 빗금 쳐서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네. 자, 첫 번째 that은 어떻게 해석할까? That are relaxing, 편안하고 Require 동사 표시하고 little effort, 거의 노력이 필요로 하지 않는 이런 활동이야. 그럼 활동을 두 군데서 지금 꾸밈을 받고 있다고 봅니다. 어떤 활동? 편안하고 노력이 필요하지 않잖아. 가만히 앉아 있으면 17번 틀면 TVN 나오고 뭐 2번 틀면 뭐 나오고 1번 틀면 뭐 나오고 이런 것처럼, 아니면 뭐 이 플레이리스트 틀면 뭐 누구 노래 나오고 이런 것처럼 가만히 아무런 노력을 필요로 하지 않은 채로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네. 그럼 이 문장은 뭐 하는 내용이야? Passive leisure에 대한 설명을 다루고 있는 문장이겠지. 그래서 passive leisure is 바로 the time이라고 보면 돼. 그랬을 때 얘가 바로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보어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71번 두려움은 is 동사 표시하고 that부터 괄호 칠게. Little dark room입니다. 자, 아주 조그만 암실이래. Dark room 하면 어두운 방, 암실이라고 보면 돼. 그럼 어떤 암실이냐면 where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little room을 꾸며주겠지. 자, 어떤 암실이냐면 부정적인 것들이 are developed, be pp지, 뭐뭐가 되어지다. 즉 개발되어진이라고 보면 되겠지. 위에 적어 놓으세요. 개발되어진 부정 같은 것들이, 이 부정적인 것이 개발이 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암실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려움 자체가 이런 거를 개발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 272번 갈게요. 자, 우리는 need 필요합니다. need 동사 표시하고요. 자, new breakthrough가 뭐냐면 돌파구야, 얘들아. 돌파구. 자, 돌파구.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하대. because 앞에 한번 끊어줄게요. 왜냐하면 we are in 동사 표시하고 우리는 상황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황에 있기 때문에 돌파구가 필요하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where부터 설명을 해주겠지. 현재의 current, 현재의 solution 해결책이 are not good enough 충분히 좋지 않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모르겠으면 제발 좀 질문해 주세요. 273번 가겠습니다. A single reason, 하나의 이유, why부터 괄호 치고 you can do something, 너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하나의 이유는이 주어가 되겠지. 얘는 is worth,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야. 뭐뭐 할 만한 가치 있는, 가치가 있다라고 적으면 되겠지. 자, 뭐 할 만한 가치가 있어? 100개의 이 이유가 있을 만큼 가치가 있어. 어떤 이유였어? You can, 너가 할 수 없는. 자, 여기 이게 뭐냐면 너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는 100가지 이유만큼 가질 수가 있어. 그 뭐냐면 내가 무언가란 어떤 프로젝트를 주어졌잖아. 나 그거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게 저 그거 못해요. 뭐 때문에 못해요. 뭐 때문에 못해요. 뭐 때문에 못해요의 100가지랑 거의 동등한 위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잘 기억하시고 필기하고 그 다음 번호 넘어갈게요.
274번 There are 동사 표시하고 there는 해석 자체가 안 되겠죠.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 많은 차이점들이 있어. 어디에서 차이점들이 있냐면 how grammar. 자, 어떻게 문법이 사용되어져 in written English. 자, 그러면 작은 지우개로 여기 첫 번째 how에 끄여진 거 지워버리고 대괄호 쳐버릴게요. 어떻게 grammar 문법이 이 쓰여진 영어라면 글 쓰여진 문장이라고 보면 되겠지. 거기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그리고 하나 더 있겠지. It is used in spoken. 자, 말해진 영어야. 그럼 뭐야? 아, 말로 하는 이 소통의 영어와 의사소통의 영어와 이 글의 영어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냐를 물어보는데 그 차이에는 많은 것이 있다. 그들 사이에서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면 되니까 how, how 두 개 빗금을 치면 되겠네요. 175번 갈게요. When부터 콤마까지 괄호치고 an actor 이 배우가 plays 어떠한 장면을, 여기서는 연기하다가 되겠지. 이 장면을 연기했어. 어떻게? Exactly 정확하게 방법으로 연기를 했어. 어떤 방법이야? 이 디렉터가 주문, 요청한 방법인데 여기서 좀 핵심은 뭐냐면 솔직히 고등학교 가면 이 문제는 안 나올 거야. 여기 사이에 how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보면 돼. 알겠지? How는 쓸 수 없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왜 쓸 수 없냐고 하면 위에 표를 봐봐, 얘들아. 책 봐. 내 목소리만 듣고 책 봐봐. 시간, 장소, 이유, 방법에서 이 방법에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가 있다, 없다야? 없다라고 적어놔. 알겠지? 절대 같이 쓸 수 없어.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돼. 그러면 다시 볼게. 75번. 배우가 이 장면을 정확하게 연기했어. 방법을. 어떤 방법? 이 디렉터, 감독이 order, 여기선 명령이라고 보면 되겠지. 감독이 명령한 방법으로 정확하게 연기를 했었을 때 it isn't acting 동사 표시하고요. 그것은 연기가 아니래요. It's following 그것은 따라올 지시다. 따르는, 그냥 지시를 따르는 것이다. 따라올 지시가 아니라 미안해요. is ing니까 be ing를 썼네요. 자, following 따르는 것이다. 뭘 따라? instruction 지시가 되겠지. 지시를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내용 정리 갈게요. 자, 관계부사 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묶이는 범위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험 출제에는 크게 중요한 영향을 끼치진 않아. 하지만 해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관계사의 생략 가보겠습니다. 관계사의 생략일 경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위에 먼저 보세요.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은 종종 생략을 하겠죠. 관계부사 when, why들도 생략을 하고요. 별표 치세요. The way를 선행사로 하는 관계부사 how는 반드시 생략한다라고 적혀 있죠. 요거 좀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뭐 시험에는 크게는 나오진 않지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만 알면 돼요. 관계사 생략은. 자, 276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you must cite. 너는 언급해야 한다. cite란 단어는 언급하다겠죠. 자, 뭘 언급하냐면 이 저자를 언급해야 돼. 어떤 저자야? Your quote. 너는 인용을 하고 있는, 너가 인용을 하고 있는 저자가 되겠지. 어떤 걸 인용하냐면 whether이 쓰였으면 뭐뭐인지 아닌지가 되겠지. 뭐인지 아닌지, 너가 직접적으로 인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자, 요 단어가 나왔어. 지금 ing가 나왔잖아, 얘들아. 그럼 딱 봐도 앞에는 ing랑 빗금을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 두 개를 봤었을 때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게. 자, 너가 직접적으로 그 저자를 인용을 했는지 아니면 뭘 인용구를 <clears throat> 썼는지, 다른 말로 바꾸어 썼는지. 이거는 원래 paraphrase라는 게 구거든. 근데 paraphrase 하면 이제 약간 <clears throat> 다른 말로 바꾸어 쓰다란 말이야. 그래서 다른 말로 바꾸어 쓰다. 자, 이걸 바꾸어 썼는지를 그대로 썼는지 아니면 바꾸어 썼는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글귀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책 속에서. 거기서 너가 정말 이게 너무 좋아서 써야겠다고 땡겨왔어. 근데 땡겨왔었을 때 그 과정에서 그대로 썼을 수도 있고 조금 내 생각을 집어넣어서 바꿨을 수도 있겠지. 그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면 돼. 알겠지? 277번 좀 길 거야. 차근차근 가볼게. Newborn baby, 신생아들은 are 동사 표시하고 immune 하면 면역이야. 요새 항상 약간 중요시 되는 단어겠지. 면역 같은 거. To many diseases, 많은 질병에는 면역이 있어. 근데 because 앞에 끊어줄게. 왜냐하면 그들은 have <clears throat> antibodies, 항체를 가지고 있어. 어떤 항체를 가지고 있냐면 they receive from their mother. 자, 그들의 엄마로부터 받은 이 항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겠지. 여기까지. 그리고 비록 this, 이 면역 체계는 오직 last 동사 표시하고 지속될 거래. 약 1년간 지속된다. 그럼 뭐겠어? 이 어머니의 몸속에 있다가 아이가 태어났었을 때 그냥 아무런 면역 체계가 없이 태어나면 바로 감염돼서 죽는다고들 해. 그래서 그들의 엄마, 즉 자기가 뱃속에 있을 동안에 엄마한테 받은 이 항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비록 이 항체가 1년 동안 지속될지라도 많은 질병에 대한 면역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게 바로 277번 내용이었어.
278번 20 years from now, 지금으로부터 20년이 된 후에 너는 will be 동사 표시하고 more disappointed, 너는 더 실망을 하게 될 거래. By the things 괄호치고요. 어떤 것들로 인해서, 어떤 것들 you did not do, 너가 하지 않은 어떤 것들에 의해서 더 실망을 할 거래. 뭐보다도 by than 앞에 짝대기 끊어주고요. By the ones you did, 너가 했었던 것들에 의해서 보다도, 너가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보다 너가 하지 않았던 건 뭐겠어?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선 해라 이 말이겠지. 후회하지 말고 하세요. 요 말이 되겠습니다. 잘 보시고 다시 볼게. 지금으로부터 20년 뒤에 너는 실망하게 될 거래. 것들에서, 어떤 것들, 네가 하지 않는 것들에 의해서. 뭐보다? 너가 했었던 것들보다 하지 않았었던 것에 대해서 실망을 할 거다라고 보면 되겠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다 보고 난 다음에 내가 생각된 부분은 정리해 볼게. The time you should repair. 너가 지붕을 고쳐야만 하는 시기는 is when부터 끝까지 태양이 빛날 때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붕을 고쳐야 될 거는 원래 지붕이란 것 자체가 비를 새고 옛날 집으로 치면 비 많이 오면 지붕 떨어지고 빗물 새고 하잖아. 근데 고칠 시기가 해가 빛날 때래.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비가 막 내릴 때 고치면 이미 의미가 없잖아. 비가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좋은 기회를 이용하여 안 좋은 때를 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빠진 부분을 적어볼게요. 여기 빠진 거 나와 있네. 그럼 277번은 어디가 빠졌을까요? 어디가 빠졌을 것 같아? 바로 antibiotics랑 여기 사이에 which 적어주면 됩니다. 278번은요. by things 사이에 that 적어주면 되고요. 279번은 the time과 you 사이에 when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기하고 다음 장 갈게요. 다음 번호 갈게요. 자, 280번 갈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never reach, 절대 달성하지 못해. 그들의 목표에 달성하지 못하는 이유는이니까 이게 바로 주어가 되겠지. 얘는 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that부터 괄호치고 그들이 don't define them, 그것들을 정의하지 않거나 심지어 심각하게 여기지 않아 그것들을 as believable or achievable. 자, believable이라고 뭐 하는 거야? 잠깐 믿을 만한이겠지. 믿을 만한. Achievable은 성취할 만한. 자, 다시 볼게, 얘들아. 처음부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대로 그들의 목표를 도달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정의를 하지 않아 그들에게. 그리고 또는 심지어 심각하게 그것들을 믿을만하고 성취할 만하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em은 뭘까? Them. 그들은 이 목표 자체를 정의를 하지 않는다는 말이겠지. 그래서 심각하게 여겨 믿을만하고 성취할 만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them이 나타내는 거는 바로 위에 있는 그들의 목표라는 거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281번 갈게요. 자, of부터 어디까지? woman까지. in부터 쭉 가다 보면 advertising까지 가로칠게. 자, depiction이라는 단어는 묘사라는 단어야, 얘들아. 어떤 묘사냐면 건강하지 않은, un이 들어가면 부정이거든. healthy 하면 건강이잖아. 건강하지 않은 마른 여성에 대한 묘사. 어디에서? 영화, 텔레비전, 광고 속에서 이 건강하지 않은 마른 여성에 대한 묘사는 constantly 끊임없이 bombard 동사 표시하고 bombard라는 단어는 쏟아지다야, 얘들아. 자, 쏟아지다. 우리에게 쏟아졌어가 끝났어, 얘들아. 그런 다음에 콤마 ing가 나오면 얘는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 분사 구문이라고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clears throat> 뭐뭐 하면서로 해석되겠지. 자, distorting 하면 왜곡하면서야. 방법을 왜곡한대. 어떤 방법이야? 우리가 한 것을 one another 뭐야? 이건 뭐냐면 서로란 뜻이야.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이래. 그리고 또는 어떻게 우리가 정의합니까? 이 건강한 몸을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왜곡한대. 그러면 딱 봤었을 때 the way, how 둘 다 뭐 하는 거야? 아까 위로 올라가 봐. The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지. 둘 다 뭐뭐 하는 법이라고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뭐뭐 하는 법 기억을 꼭 해주고 이 문장 다시 볼게. 자, 건강하지 않은 마른 여성에 대한 묘사. 어디에서? 영화, 텔레비전, 광고 속에서 건강하지 않은 마른 여성에 대한 묘사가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어. 우리에게. 뭐 하면서? distorting, 왜곡하면서겠지. 왜곡 적어놓고요. 뭘 왜곡하냐면 방식을 왜곡한다. 어떤 방식? 우리가 서로를 보는 방식, 그리고 우리가 건강한 몸을 정의하는 방식을 왜곡하겠지. 뭐겠어? 마르고 이렇게 이쁜 사람이 실제로 보면 더 말랐다고 하잖아. 그게 건강한 모습이 아닌데 이쁘다, 그렇게 되고 싶다 해서 굶고 그런 짓을 하잖아. 그런 게 바로 왜곡의 결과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시작해볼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요거는 관계부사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 알겠지? 여기서 두 문장밖에 안 나온 거는 그만큼 뭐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부분이야. 알겠지? 과학에서 the credit, 이 credit 공로는 goes to the man 어떠한 사람한테 주어지는데 어떤 사람이야? Convince the world 세상을 설득시킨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사람에게 갑니다. Not 뭐뭐가 아닌.
자, 뭐가 아닐까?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야? 아이디어를 처음에 발생시킨 사람이 아니라, 그럼 뭐겠어? 과학에서 아이디어가 처음 떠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뭐다? 세상에다가 이 내용 자체를 알린 사람에게 그 공로가 간다라고 보면 되겠죠. 뭐 여기서 중요한 거는 who to whom이었다는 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겠지. 얘의 특징은 관계부사 역할을 한다고 해서 그럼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니까 주어인 아이디어, 그 다음에 occur이라는 단어는 뭐가 되겠어? 자동사가 되니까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잘 기억하시고요. 283번 갈게요. Ultimately, 궁극적으로. 자, 궁극적으로 the only power to which man should aspire까지 괄호 치고 앞에 꾸며줄게요. 자, 남자, 인간이 should aspire, 열망을 해야 할, 해야만 하는 유일한 위력은, 힘은 is 동사 표시하고 that부터 괄호 칠게. which he exercise 동사 표시하고 끝까지 괄호 치고요. 자, 어떤 것이냐면 바로 그것입니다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that이 잘못됐어, 얘들아. 내가 다시 할게. 이렇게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선생님처럼. 자, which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that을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건 뭐냐면 유일한 파워는 바로 그것, 여기선 that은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어떤 것이야? 그가 그 스스로에게 뭐하는 이 운동, 즉 행사를 하는 어떠한 것을 행하는 것이라고 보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문장밖에 없지만 좀 어려웠으니까 다시 한번 돌려서라도 복습하세요. 그 다음 장 갈게요. 자, 선행사와 떨어져 있는 관계사인데 요거는 조금 중요하다라고 보면 돼. 알겠지? 상당히 긴 문장에서 자주 나오는 유형이니까 딱 봐도 길어 보이죠? 시작부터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If부터 괄호 치고 에너지까지. 만약에 이 기술이 is created, 만들어졌어. 어떻게? 덜 에너지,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면서인데 여기 봤었을 때 create를 꾸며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적은 에너지 사용하는 게 기술이 되니까 여기 있는 내용이 앞에 있는 테크놀로지를 꾸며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술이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should have 뭘 가진다? 같은 기본적인 이 효과를 가진다. As increasing the total amount of energy available까지 괄호 치고 increasing 증가시키는 것이겠죠. 전체적인 양, 어디 에너지, 이용 가능한 에너지의 전체 양을 증가시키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효과를 가져야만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기까지 보면 되겠지. 다음 28, 285번 갈게. Forrest Gump이란 것은 자, 이렇게 약간 용어 같은 거는 당연히 설명을 해주겠죠. 이게 바로 뭔지 뒤에 나와 있습니다. The story of부터 man까지, from부터 여기까지, with부터 heart까지 괄호 칠게요. 자, 이야기인데 naive young man입니다. 자, naive young man from Alabama, 알라베마로부터 온 아주 어린 순진한 어린 남자야. 자, 순진한 어린 남자에 대한 이야기래. 뭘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겠지. 근데 who부터 괄호 치면 keep ing 유지하는 거지. Stumbling into success 성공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이야. 계속해서 나아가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겠어? 앞에 있는 얘는 딱 봐도 사람을 꾸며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누구밖에 안 돼? Young man밖에 안 되겠지. 잘 기억하시고요. In spite of라고 하는 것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야. 자, 그 자신, 그 스스로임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향해서 나아가는 걸 유지하는 젊은 어린 사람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어. Forrest Gump라는 건. 286번 갈게. The heel. 발 뒤꿈치는 is 동사 표시하고 the part of the body. 이러한 신체의 일부분이다 라고 보면 돼. That부터 괄호치고 receive 동사 표시할게. The most shock. 가장 큰 쇼크를 받은 부분이래. Upon impact 이러한 충격에 있어서고 especially 앞에다가 한번 짝대기 끊어줄게요. 여기는 콤마 나오고 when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겠어? 분사구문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이 발 뒤꿈치는 신체에서 한 부분이래. 어떤 부분일까? 바로 that부터가 이 부분을 꾸며준다고 보면 되겠지. receive 받아. 대부분의 충격을 upon impact 이렇게 위쪽에서는 대부분의 충격을 받는 부분이겠지. 특히 걸을 때랑 달릴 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87번 갈게요. The time이라고 하면 시간이겠죠. 자, 어떤 시간이냐면 때는 올 것이다. 이럴 때는 보통 시간이란 말도 쓰고 때라는 말도 써, 얘들아. 알겠지? 시간과 때가 올 거래. 뭐 할 때냐면 너가 doubt 의심을 합니다. 어디에? 모든 것을 의심한대. You stand for. 너가 서 있는이 아니라 stand for이라고 하면 옹호하는이야.
즉 네가 찬성하는 거겠지. 너가 거기를 옹호하고 있는 모든 것을 의심을 할 때가 온다니까 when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the time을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But 하지만 동그라미하고 앞에 끊어주고 하지만 you must push, 너는 forward, 앞쪽으로 밀어야 돼. 멈춰서도 안 돼. 그건 뭐겠어? 아, 네가 평소에 믿어왔던 것들을 뭐 한대? 의심을 할 때가 반드시 오지만 너는 무조건 밀고 나가라. 요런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보면 되겠습니다.